안녕하세요. 오늘은 덕은지구에 있는 디엠씨 리버포레자이 팔십사 에이 타입 내부 구조 한번 보시겠습니다. 디엠씨 리버포레자이는 총 삼백십팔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팔십사 삼십사 평형 단일 평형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말 입주를 예정으로 지금 마무리 작업 중에 있습니다. 내부 보시겠습니다. 입구 들어오시면 침실 삼입니다. 바깥쪽으로 보이는 view가 그냥 지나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훌륭합니다. 맑은 날 가을 하늘까지 더해져서 정말 마음이 저절로 힐링이 되는 view입니다. 건너편 쪽으로 강서구 가양동부터 방화동까지 보이는 view입니다. 현관 입구 양쪽으로 신발장 넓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용욕실입니다. 전체적으로 아이보리 톤으로 차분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왼쪽 편으로 팬트리가 짜여져 있습니다. 팬트리는 옵션으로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많은 물건 보관하게 널찍하게 짜여져 있습니다. 침실 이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 거실과 침실 일, 이, 삼이 전면 배치된 포베이 구조라 전체적으로 한강뷰가 보이는 view입니다. 거실 보시겠습니다. 이 세대는 마감재 옵션이 되어 있어서 도배지 없이 거실은 시트지로 전체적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아트 월도 옵션 업그레이드 되어 있습니다. 안방 보시겠습니다. 안방 베란다 빨래 건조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안쪽으로 화장대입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옆쪽으로 드레스룸이 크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문도 크게 나 있어서 환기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침실 사입니다. 뒤쪽으로 산이 있어서 환기가 아주 잘 될 것 같고요. 눈이 힐링되는 초록view입니다. 냉장고장 자리, 김치냉장고장 자리입니다. 뒤쪽 세탁실입니다. 세탁기, 건조기 직렬 배치 가능하고요. 왼쪽 편으로는 재활용 분리수거함 놓기에 알맞은 사이즈입니다. 창문도 사이즈가 상당히 크게 나 있습니다. 디귿자 주방입니다. 창문 크게 나 있고 산이 보이는 view라서 바람이 아주 잘 통할 것 같습니다. A타입은 판상형 구조라 주방과 거실 창문이 맞바람 통풍으로 아주 환기가 잘 되는 구조입니다. 거실 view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입면 분할창으로 샤시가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아, 오늘 날씨도 맑고 하늘이 정말 정말 예쁘네요. 왼쪽 편으로 가양대교도 보이고 오른쪽 편으로는 행주대교까지 보이는 view입니다. 이상으로 팔십사 A타입 내부 보셨습니다. 지하 일 층에 있는 커뮤니티 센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내부 벽면이 수입 대리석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커뮤니티 센터 내부는 카페테리아, 관리사무소, 독서실, 피트니스 센터, 스크린 골프 한 개소와 골프 연습장 네 홀이 있습니다. 디엠씨 리버포레자이 전세 놓으실 계획 있으시거나 전세 구하시는 분들은 자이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서 좋은 매물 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